부산 김해경 전철 김해대학역.
이번 역은 김해대학 안동, 김해대학 안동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This stop is Gimhae College.
역 이름 대표 명칭이 대학역인 만큼 근처에 대학역이 있다고 생각이 들지만 인근에는 공단이 있으며 실제로는 역에서 학교 거리는 삼 점 칠 킬로미터입니다. 도보로는 한 시간 오 분 정도가 소요되며 시내버스로 이용하여도 내려서 도보로 가야 해 삼십 분 이상이 걸립니다. 그리고 김해대학역 다음 역인 인제대역도
이번 역은 인제대 활천, 인제대 활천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This stop is Inje University.
또 마찬가지로 역에서 학교까지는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으며 도보로는 오십 킬로미터, 버스로는 이십 분가량 소요됩니다. 다만 인제대역은 인제대에서 학생들의 통학 불편을 줄이기 위해 학기 운영 기간 동안에는 캠퍼스 내와 역을 이어주는 셔틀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두 개의 역은 모두 김해에 위치한 학교들인데요. 한편으로는 김해시가 교육도시로 강화하기 위한 정책이라는 말도 있습니다. 이처럼 대학교가 없는데 대학역으로 쓰는 역은 전국적으로 많다고 하는데요. 함께 알아보러 가보실까요? 먼저 서울에 위치한 강서대학교입니다. 지하철 구 호선 등촌역과 가깝다는 뜻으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부터 부역명에 강서대학교가 들어가기 시작했다는데요. 하지만 거리로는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버스로는 십오 분, 도보로는 약 삼십 분가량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. 다음으로는 동서울대학교입니다. 팔 호선 복정역의 부역명으로 들어가 있으나 학교와 거리는 일 점 칠 킬로미터이며 도보로, 도보로는 이십사 분, 버스로는 십삼 분이 걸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서울에 위치한 삼육대학교는 인근 남양주에 위치한 별내역을 부역명으로 쓰고 있습니다만 역과 거리는 이 점 삼 킬로미터, 도보로는 삼십삼 분, 버스로는 이십오 분이 걸립니다. 다음으로는 오산에 위치한 한신대학교 경기 캠퍼스입니다. 일 호선 병점역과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도보로는 이십오 분, 버스로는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. 신기한 건 병점역 부역명으로 사용 중에 있으나 병점역은 화성시, 한신대는 오산에 위치해 있습니다. 다음은 강원도 춘천에 위치한 한림대학교입니다. 경춘선 춘천역과 거리가 가깝다고 부역명에 들어가 있으나 도보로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사십사 분이 걸리며 버스로는 이십오 분에서 삼십오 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. 마지, 마지막으로는 오산에 위치한 국제대학교. 인근 서정리역의 부역명으로 국제대학역이라고 표기되어 있지만 학교와 거리로는 삼 점 사 킬로미터이며 도보로는 오십오 분 걸리며 버스로는 삼십 분 정도가 걸립니다. 이처럼 전국적으로 대학 없는 대학역이 소개해준 것보다 더 많은데요. 보통 이런 역은 대학 홍보 등으로 부역명 표기될 때가 많다고 합니다. 하지만 거리에 따라 영상 초반에 소개해드린 김해대학역이 학교와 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서 전국에서 학교와 역이 멀리 떨어져 있는 역이라고 보시면 될 텐데요. 이에 맞춘 개선안이나 법 등을 통해 수정을 하여 대학역인데 대학이 없는 당황스러운 상황이 발생 안 되었으면 바람입니다.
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